으흐. 여기 왜 세탁기가 없어? 엄마 세탁기 사줘. 난 필요 없지만 엄마한테는 필요 있을 것 같아. 빨리 사줘.
에?
그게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크리스마스 선물? 지금 너를 위한 이 맛있는 스테이크를 만들고 있는데 뭔 선물?
뭐 아니야? 엄마,
왜?
내가 뭘 들고 있게? 아빠 방에서 훔쳐온
Run.
런. 아, 요놈.
어디 갔어? 요놈의 자식 저기로 내려갔겠지.
지하 창고인데 아니야.
멜라레로 내려갔나?
아니야. 지하 창고라고 말한 거 취소. 사람 살려. 엄마 죄송해요. 엄마 죄송해요. 저는 그냥 장난감만 받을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호텔 안 갈래? 호텔 가기 싫어?
아, 호텔 갈래.
응, 가자. 일단은 우리 식량을 챙겨봅시다. 가자, 일단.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지금 당장 복수할 거야. 난 집에 남아서 혼자 있어야지. 잠깐만, 아까 전에 엄마가 나가는 소리가 들렸는데? 한번 대문으로 가보자.
저기 집이 빈다고 들었는데 오늘 한번 약탈을 해볼까? 누누나냐냐 누누나냐냐.
엄마가 다시 돌아오는 소리는 저렇게 뚱뚱한 소리였어. 뚱뚱한 저 돼지 소리.
런!
엄마가 아니잖아.
이 집 도대체 뭐야? 엄마! 엄마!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암살자입니다.
일단 집을 약탈할 예정이다. 엄마가 석궁을 줬기 때문에 일단 도망쳐. 이 나무가 아주 비싸다고 들었어. 그래서 나무를 부실 거야.
안 되겠다.
이 책도 아주 비싸다고 들었어요. 다 뺏어갈게요. 해리포터 책. 해리포터. 일단, 오, 나홀로 집의 책. 헤이. 와, 다 아주 좋은 그런 거예요. 일단은 좀
아, 엄마! 도둑을 처리하면서 같이 창문도 깼고 카페트도 깼.
에이, 놈의 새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진짜야.